예수님 부활하신 사건은 모든 인류에게 소망이요 기쁨입니다. 어떻게 부활할 수 있느냐고요? 죽었다가 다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면 부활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겠느냐고 질문하시는 분도 계실 줄 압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기도가 잠들어 있었습니까? 그 기도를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혼의 부활의 역사가 있게 될 줄 압니다. 그리고 삶 속에 가물어진 심령 속에 은혜의 단비가 내리듯이 성령의 촉촉하게 채워지심에 위로와 평강과 기쁨이 샘솟듯이 올라오게 될 줄 압니다. 여기에서 부활을 경험하시게 될 줄 압니다. 낭만과 좌절과 아픔 속에서만 사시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소망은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소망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누가 소망이라고 하겠습니까? 소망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지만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대합니다. 그 소망 가운데 성취의 역사가 주어집니다. 소망의 부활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 압니다. 미워하시고 다투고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속에서 마음의 감옥과 같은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아니하십니까? 기쁨의 샘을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샘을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심을 믿어지시고 깨달아지시는 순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도우실 줄 압니다. 나무가 새싹을 틔울 때에 내가 싹을 틔우리라 틔우리라 노력하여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흙에 있는 수분을 빨아들여서 그것을 섭취하기만 한다면은 자연적으로 싹은 움트어지게 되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주님이 내게 주시는 평안을 고대한다고 한다면 기쁨의 샘이 터지는 기쁨의 부활도 사랑의 부활도 다 이루어져서 절망의 감옥, 미움의 감옥 속에서 탈출하게 될 줄 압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어떻게 오셨어요? 사망권세 이기시고 내게 새 생명 주시러 오신 그 주님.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왔지만 예수님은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양들에게 생명을 주되 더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풍성하게 체험하셔서 함께 부활의 은총 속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